삼성전자도 아니고 SK하이닉스도 아니고 올해 한국 증시에서 가장 많이 오른 종목 바로 원익홀딩스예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 회사가 아닙니다. 바로 이 회사를 30%나 들고 있는 엄마 회사 원익입니다. 수급을 봐야 됩니다. 연말 마지막 날에 거래량이 약 500만 주, 평소 10만 주에서 20만 주 굉장히 박폭하게 거래되던 종목인데 수십 배 거래가 폭증했고 바닥권에서 상한가, 신고가 돌파한 거죠. 이건 단순 테마가 아니라 추세 전환의 교과서적인 신호예요. 그리고 수급의 질이 매우 좋아졌는데 초반부터 기관 프로그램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 상한가 근처에서는 개인이 차익 실현, 즉 개인은 팔고 스마트머니가 받아간 구조, 손바뀜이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물론 당연히 리스크는 존재해요. 원익홀딩스의 주가 변동성 이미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원익을 보는 거예요 지금. 지배구조 할인의 확대 가능성, 원익그룹은 이용환 회장, 호라이즌 캐피탈, 원익으로 이어지는 구조예요. 최상단 지배회사에 대한 시장 신뢰도가 떨어진다면 할인율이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거래량이 적은 종목이다 보니까 그 특유의 급등락이 진폭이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회사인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급락한다면 원익의 적정 가치도 즉각 낮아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은 이거예요. 자회사가 10배 오를 동안 모회사가 제자리에 있었다는 것. 최근에 자산 재평가 테마가 한번 광풍을 불었었죠. 이 회사는 철저히 소외돼 있었습니다. 시장이 그동안 이 종목을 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종목은 한 번 불이 붙으면은 적정 가치 최소 50% 수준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수렴하는 성질을 보입니다. 게다가 테마가 로봇, 반도체 자동화, 삼성의 무인공장, 26년까지 이어질 구조적 성장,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은 원익은 이미 많이 오른 원익홀딩스 대비 훨씬 싸고 안전한 지주사 대안으로 계속 호출이 될 수 있어요.